안녕하세요. 스마일센터 총괄지원단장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백명재입니다. 오늘은 범죄 피해자 가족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범죄 피해자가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는 보호 요인 중 전문가들이 사회적 지지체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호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여러 전문가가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사회적 지지체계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피해자들이 후유증에서 회복하고 일상으로 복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가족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며, 사건 후 가족의 반응이 피해자의 후유증이나 회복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범죄 피해자의 가족 역시 이러한 일이 처음이기 때문에 사건 발생에 대응하는 방법이나 피해를 당한 가족을 대하는 법, 그리고 효과적인 대처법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범죄 피해 후 정신적 충격을 입은 가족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조심했었어야지. 왜 그렇게 행동했어? 창피한 일이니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너만 참으면 모든 게 다 괜찮아져. 너무 놀라고 걱정되는 마음에 가족들이 불쑥 내뱉은 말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 스스로도 죄책감, 자책, 후회, 수치심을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가족들의 이러한 말은 피해자가 느끼고 있는 감정에 대해 더욱 확신을 주게 되고 피해자의 회복에 방해가 됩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지낼 거니? 네가 너무 예민하게 그러는 거 아니야? 이제 그만 잊어버리고 좋은 생각만 하자. 좀 나가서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해야 좋아지는 거 아니냐. 가족의 입장에서는 피해자를 위로하기 위해 좋지 않은 기억에서 빨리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는 말일 겁니다. 피해자들에게는 이해받지 못하고 비난받는다는 느낌을 받아 오히려 회복을 더디게 만듭니다. 가족들의 좋은 의도와 달리 피해자는 이런 말을 듣고 자신의 가족들로부터 이해받지 못하고 있고 심지어 비난받고 있다고 느껴 더 절망적일 수 있습니다.
유명한 흰곰 실험이 있죠. 흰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라고 할수록 그 흰곰에 대해 생각이 나는 것처럼 빨리 나아져야 한다는 압박감은 피해자의 후유증을 더욱 오래 지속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 내 탓이다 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인간은 어떤 일, 특히 불행한 일이 발생하면 본능적으로 그 원인을 찾고자 애를 쓰는데요. 이때 원인을 외부에서 찾는 것보다 스스로에게 찾는 것이 쉽고 외부 요인은 통제 불가능하지만 자신은 통제 가능하다 믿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에 대해 들여다봅니다. 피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사건으로 인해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많은 피해자들이 나 때문에 가족들까지 고통스럽게 되었다며 속상해하고 더 심하게 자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많이 고통스러우시더라도 피해자 앞에서는 담담하게 트라우마 사건을 극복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린 자녀가 피해자인 경우 보호자가 보여주는 이런 담담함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보호자께서도 너무 고통스러운 상태라면 보호자를 위한 심리 상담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스마일센터에 도움을 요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이 아니야. 힘든 이야기 꺼내줘서 고마워. 빨리 나아지지 않아도 괜찮아. 너의 잘못이 아니라 가해자의 잘못이야. 가족들은 범죄 피해자들이 겪는 후유 증상에 대해서 확인하고 피해자가 보이는 증상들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해자가 자기 탓일 수 있다고 말해도 분명한 어조로 내 탓 같아 보이지만 절대 내 탓이 아니다 라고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람마다 회복의 속도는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회복 속도를 인정하고 빨리 나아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빨리 나아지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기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이야기해도 돼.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지금 혼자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하고 있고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 도와줄 수 있음을 알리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지금 혼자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 있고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 도와줄 수 있음을 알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휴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간혹 이야기를 들어줄 여력이 되지 않거나 피해자가 지나치게 세세하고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에는 가족이 2차 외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자신이 힘들다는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중요하며 가족이 도와줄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도록 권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치 않는 기억의 재경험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마음챙김 기법이 도움이 됩니다. 마음챙김 기법은 피해자가 원치 않는 생각과 이미지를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불안, 초조, 공황발작 등 신체적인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심호흡과 복식호흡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의 돌리기와 중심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외상 사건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경우에 실컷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만 그 이야기에 대한 평가나 판단은 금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자신이 일상생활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는지 공유하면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외상 사건에 대해서 피해자에게 이야기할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피해자가 이야기를 하는 동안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가 새롭게 깨달은 것은 무엇인지, 서로의 생각이 어떻게 다른지, 다른 것에 대해서 무엇을 가장 걱정하고 있는지, 신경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유해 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로 지금 상황에서 우리 가족이 할 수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데요. 떠오르는 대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제법 좋은 발견을 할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가 외부와 차단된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 항상 가족이 함께 있고 사랑하고 믿고 응원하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때로는 친구들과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가볍게 집 앞 산책부터 함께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네거나 아주 안전하다고 느끼는 몇몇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또 어떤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상처받은 가족을 안아주세요. 포옹이 주는 위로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무 말 없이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고 사소한 것에도 칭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함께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에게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며 들어주세요. 그리고 함께 웃어보세요. 지금 보이는 피해자의 불편한 반응들이 나에 대한 것이 아니라 상처 때문에 일시적으로 드러나는 것임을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고 미리 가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피해자가 혹시 당신을 비난할 경우가 있나요? 하지만 같이 비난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보다는 자리를 잠시 피하거나 당신이 비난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있다면 얼음을 외쳐보세요. 5분 동안만 각자 숨을 고르고 감정을 추스르고 다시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자, 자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요. 자해란 자신의 몸에 고의적으로 상처를 입히거나 자신을 해롭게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자살에 대한 의도 없이 자신의 신체에 상처를 입히는 행위로 죽고자 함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고통스러운 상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행동입니다. 자해 행위로는 피부 베기, 상처 딱지 뜯거나 상처 치료 방해하기, 피가 나도록 긁기, 머리카락 뽑기, 깨물기, 고통을 가하는 문신, 바늘이나 핀 등으로 찔러보기, 피부 벗기기, 날카롭거나 독성이 있는 물질 삼키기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해는 스스로를 처벌하는 방식으로 자기 처벌과 자기 혐오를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하고, 심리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더 큰 고통을 신체에 가하여 감각을 마비시키거나 부정적인 정서를 조절하기 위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자해가 이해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격렬한 감정에서 벗어나 살기 위해 하는 즉각적인 행동이므로 의지대로 이를 멈추는 것은 어렵습니다. 또한 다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대안을 혼자서 실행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절망감과 좌절감을 불러일으켜 오히려 자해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평소 자해 충동이 올라올 때 할 수 있는 방법을 피해자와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찬바람 쐬기, 껌 씹기, 큰 소리로 숫자 세기, 호흡하기, 차가운 물로 세수하기, 얼음 씹어 먹기, 따뜻한 물로 샤워하기, 마사지하기 등과 같이 즉각적으로 할 수 있는 대처 방법에 대해 모색해 보세요. 더 자세한 사항은 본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안정화 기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정서가 축적되지 않도록 평소에 정서를 환기할 수 있는 활동을 함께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취미활동, 운동하기, 반려동물 혹은 반려식물 돌보기, 긍정적인 정서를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세요. 더 자세한 사항은 본 프로그램의 일상 회복하기 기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피해자가 치밀하게 자살을 계획하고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자살하는 사람의 마음을 알 것 같다와 같이 자살을 암시하는 신호를 보내거나 나는 없어지는 것이 낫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다, 내가 사라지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겠지와 같은 절망감과 죄책감을 보고하거나 모든 게 다 귀찮고 외롭다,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와 같은 감정적인 변화, 자살 방법에 대한 관심을 가지거나 자살 사이트에 가입하여 자살 방식을 검색하고 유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살을 암시하는 사인을 보낸다면 당신에게 살고 싶으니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신호에 적절히 반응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살 이야기에 당황해서 못 들은 척하거나 다른 주제로 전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술이나 마시고 있자며 자살이라는 주제를 지나치게 가볍게 여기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둘째, 죽는 건 아무나 하는 줄 아니, 너만 힘든 거 아니니 징징거리지 마라, 쓸데없는 생각하네 와 같이 도움을 요청하는 피해자를 비난하거나 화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죽을 용기로 사는 거다. 금방 후회한다. 자살하는 건 죄다. 라는 거와 같이 충고하는 말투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많이 힘들구나. 언제부터 자살을 생각했니? 이렇게 힘든 이야기를 꺼내줘서 고맙다. 등과 같이 자살에 대한 생각을 가진 그들의 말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므로 심리치료를 꼭 권해 주시기 바랍니다.